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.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. 아멘. 아브라함도 야곱도 다윗도 베드로도 우리는 나그네와 행인 같다고 했죠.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저 잠깐 나그네로 살 뿐입니다. 잠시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누리다가 주님 오라 하시면 어느 날 문득 주님 앞에 가야 합니다. 이 세상은 영원히 거할 곳이 아니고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 잠깐 머물다 가는 곳입니다. 우리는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 통계를 보면 스물네 시간에 삼십이만 명이 출생하고 십육만 명이 사망하고 매시간 칠천 명, 매분 백이십 명, 매초 두 명씩 사망한다고 합니다. 우리는 오늘의 순간을 열심히 살아야 영원한 그 나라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언젠가 영광스러운 잔치에 참여해서 잘했다 칭찬받을 그 나라를 바라보며 열심히 최선을 다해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. 나그네인 것을 인정하는 것은 곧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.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이 땅으로 파송된 대사입니다. 대사가 본국의 입장을 전달하지 않고 파송받은 그 나라를 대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만약에 파송된 그 나라가 너무 좋아서 본국보다 그 나라를 더 사랑하게 된다면 어떨까요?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 땅에서 대사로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? 잠시 보이는 이 세상의 화려한 것에 눈 돌리지 말고 우리를 파송한 천국의 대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천국의 대사로 살아가려면 우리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며 살아야 합니다. 사람들은 끝없이 욕구를 충족해서 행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죠. 물질을 사용하는데 절제해야 되고 생각을 절제하고 말을 절제해야 합니다. 우리가 우리 육신의 정욕을 잘 제어하는 삶을 살게 될 때 하늘나라의 대사로서 이 땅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.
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교회와 학교와 사회생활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도록 해주셨습니다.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집인 천국에 가는 날까지 잠시 머무르는 이 땅에 유혹당하지 말고 살아가야 합니다. 이 땅은 우리의 마지막 집이 아닙니다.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 우리는 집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집으로 가는 것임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.